안녕하세요. 직장인의 부업 멘토 셀러리맨의 리맨입니다. 유튜브를 보면 누구나 쉽게 돈을 벌 수 있다, 잠자면서도 돈이 벌리는 부업, 월 천만 원 만들기 같은 컨텐츠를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모든 부업을 겪어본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온라인 판매를 하는 한 명의 셀러로서 그들이 이야기하는 수익 활동의 근본적인 점을 짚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가져온 주제는 바로 잘 나가던 온라인 쇼핑몰 왜 망하는가입니다. 새로운 부업을 소개하거나 난 이렇게 돈 벌었다, 여기가 블루오션이다 등의 이야기는 많이 하지만 망하거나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실제로 보면 몇 달 만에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거나 아무리 시도해도 성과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 나은 부업을 찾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 온라인 쇼핑몰이 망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살펴보고 온라인 쇼핑몰 운영에서 자주 발생하는 실수와 그로 인한 실패 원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은 상품 마진 계산 실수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루겠습니다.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매출이 잘 나오더라도 이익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그 원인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이 망하는 이유 단 하나를 꼽자면 바로 마진 구조가 좋지 않아서입니다. 이것은 제가 이천이십일 년 스터디원을 모으기 위해 캡처해 두었던 사진인데요. 실제로 저는 잘 나가던 쇼핑몰을 한번 접은 적이 있습니다. 이번 주제에 적절한 이미지일 것 같아 활용해 보았습니다. 주제로 돌아와 한 번 더 강조하자면 우리가 쇼핑몰을 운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매출이 아니라 마진입니다. 매출이 높아도 비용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오히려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품 가격을 설정할 때 단순히 원가만 고려하고 판매가를 결정한다면 여러분은 이미 큰 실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상품의 가격에는 원가뿐 아니라 포장비, 배송비, 마케팅비, 플랫폼 수수료, 그리고 기타 운영 비용까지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 모든 요소를 정확하게 계산하지 않으면 결국 역마진, 즉 손해를 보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왜 판매 활동을 할까요? 당연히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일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역마진 구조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이 쌓이고 정신이 없으면 일을 팔고 나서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따져보면 무료 봉사가 되거나 더 나아가 일하고도 손해를 보는 일이 생깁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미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이라는 가정하에 간략하게 각 판매 유형별 가이드라인 마진율을 기재해 두었습니다. 이는 주관적인 관점이며 이 이상의 판매 마진율을 가져간다 해도 역마진의 위험성은 항상 존재한다는 점을 염두에 두셨으면 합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상품을 판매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어려운 용어가 있어도 당황하지 마세요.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상품을 사입한다고 가정했을 때 대부분 하나를 팔았을 때 마진을 계산하고 이것을 총 고정비용으로 나누어 몇 개 팔아야 소위 말하는 본전인지 계산해 보게 됩니다. 이는 사업을 준비할 때 간략하게 분석하는 방법인데 자세한 내용은 넘어가겠습니다. 예시에서 보듯 하나를 팔 때 십 원이 남는 상품이 있다고 가정합니다. 내가 기본적으로 투자하는 사업의 고정비용은 이천 원이 예상된다면 손익분기, 즉 본전이 되기 위해서는 이백 개를 팔아야 합니다. 그것보다 덜 팔면 전체적으로 손해인 것이죠. 반대로 판매가를 높여 이 상품에서 이십 원을 남길 수 있다면 본전이 되는 개수는 백 개로 줄어듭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상품은 비싸게 팔수록 더 좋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상품 소싱 시 자주 실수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판매가가 이백 원인 상품이 중국에서 일 위안에 팔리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환율을 백구십 원으로 가정하고 나머지 비용들은 모두 영이라고 가정할 때 이 상품은 판매하는 것은 이익일까요? 손해일까요? 삼, 이, 일. 정답은 손해입니다. 그 이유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실제 상품 소싱을 가정할 때 자주 보게 되는 페이지입니다. 왼쪽은 일육팔팔 도매 사이트의 상품 사진, 오른쪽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판매 페이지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부가가치세의 유무입니다. 일육팔팔의 상품에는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매입 부가세가 없지만 네이버 판매 페이지에는 상품의 부가가치세가 붙어 있습니다. 앞의 사례에서 판매가 이백 원짜리 상품은 사실 백팔십 원의 판매가와 이십 원의 세금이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앞의 사례의 정답은 백팔십 원 판매가에서 백구십 원 원가를 제외한 십 원이 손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픈마켓 수수료 등을 제외한 각종 판관 비용입니다. 이는 판매와 직접 연관된 직접비가 될 수 있고 사무실 임차료처럼 기본적으로 월 고정적으로 발생하는 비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비용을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상품을 소싱하기 전 마진 구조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주로 쿠팡에서 물건을 판다고 가정하면 판매의 물건에 따라 다르지만 매출의 기본 십 퍼센트 이상의 수수료를 붙이며 제트나 로켓 배송을 이용할 경우 매출의 삼십 퍼센트 이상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즉 나의 마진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되어야 시도라도 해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각각의 단위당 마진을 생각하고 월 고정 지출을 생각해서 어떻게 커버할 것인지 고민하며 접근하셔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포인트는 바로 반품에 따른 비용입니다. 이는 앞의 비용과 다르지만 사업을 한다면 당연하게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단지 직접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아 경험해보지 않으면 쉽게 파악이 힘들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상품에 따라 반품 비용은 많을 수도 적을 수도 있지만 항상 판매 금액의 오 퍼센트 이상은 해당 비용이 발생한다고 가정하고 손익구조를 짜야 합니다. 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손해를 볼 수도 있고 반품을 해주려다가 고객과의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선 모든 비용 항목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반영한 마진 계산을 해야 합니다. 상품 원가 외에도 고정비와 변동비를 구분하고 고정비에는 임대료나 인건비, 플랫폼 사용료가 포함될 수 있으며 변동비에는 포장비, 배송비, 마케팅비 등이 포함됩니다. 하지만 가격을 설정할 때는 단순히 원가 대비 몇 퍼센트의 이윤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지불할 수 있는 최대 가격과 경쟁사 가격을 분석하여 전략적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또한 꾸준히 마진율을 점검하고 변화하는 비용 구조에 맞춰 가격을 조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디지털 노마드, 월 천만 원, 자면서도 돈 버는 시대, 이것들이 틀렸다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그 이면을 숨긴 채 편향된 정보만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귀중한 시간이 헛되지 않도록 저는 조언드립니다. 어떤 것을 하더라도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워 나가다 보면 그것이 여러분 목표 달성에 가장 빠른 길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온라인 쇼핑몰 판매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고객에게 제공하는 가치도 확실하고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쇼핑몰 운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매출이 아니라 정확한 마진 계산입니다. 여러분이 마진을 정확히 계산하고 이에 기반한 가격 전략을 수립한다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질문을 받을 텐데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자유롭게 질문해 주세요. 저는 부업 활동을 하는 평범한 직장인으로 항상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매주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해 주시면 최신 노하우를 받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 의견들 주시면 그 부분도 반영해 좋은 컨텐츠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셀러리맨의 리맨이었습니다.